어디 가서 스핑크스 아까 보였는데? 일단, 아, 아니구나. 스핑크스 사자구나. 어, 진짜 피라미드 같이 좀 해놨네. 전화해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어.
다녀오겠습니다.
여기 썬웨이 시티라는 동네고요. bandar sunway라고 어, 이제 뭐 말레이시아로는 하고 있는데 여기 어, 쇼핑몰이 큰 게 있습니다. 썬웨이 피라미드 쇼핑몰이라고 있는데 저희 이제 아이들이 크리스마스라고 할아버지한테 용돈을 받아서 무슨 굿즈를 사러 사고 싶다고 이제 요 쇼핑몰에서 한정판을 판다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 데려다 주고, 저는 요 근처에 또 썬웨이 스퀘어 몰이라고 새로 쇼핑몰을 오픈을 했는데 거기 서점을 잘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구경을 가보려고 아이들은 여기 쇼핑몰에 내려, 쇼핑몰에 내려주고 가고 있습니다. 몽골보다는 조금 편한 게, 몽골에서는 이런데 쇼핑몰에 데려다 주면은 아이들이 몽골어를 못하니까 제가 항상 쫓아가서 뭘 이렇게 봐주고 해줘야 되는데, 여기는 영어가 되니까 그냥 아이들끼리 자기들 뭐 지들끼리 알아서 다 해결이 되니까 좀 편하긴 편하더라고요. 물론 영어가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닌 뭐 이런 조금 이- 좀 힘든 영어긴 하지만 어쨌거나. 그리고 이 말레이는 특이한 게 시행사가 됐든 시공사가 됐든 한 블럭 자체를 다 개발업체에다가 넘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동네 전체를 한 시행사가 맡아서 개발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희도 이제 아이오아이라는 건설회사가 그 리조트 주변을 다 개발을 했고, 지금 여기 주변도 이제 썬웨이라는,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암- 중국계 같은데, 어, 썬웨이라는 곳에서 이 블럭을 다 그냥 다 개발을 해버렸습니다. 이제 썬웨이라는 곳이 여기 말고도 저기 북쪽에도 저 체라스 위쪽에도 하나 있긴 한데, 어쨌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다 썬웨이, 뭐 썬웨이, 썬웨이, 썬웨이 투성입니다. <laughs> 좀 그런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저는 이제 호라비 신세는 면했고요. 어, 엊그제, 엊그제 와이프가 들어왔습니다. 서점을 가서, 어, 책을 하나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안 덥냐? <laughs> 어, 넷플릭스 드라마 삼체라고 있습니다. 그거를 지금 시즌 원이 끝났는데 그 나머지 뒤가 궁금해서, 어, 물론 그 드라마를 본 지는 오래됐거든요. 얼마 전에 시, 다시 생각이 나서 보고 뒷 이야기가 궁금해서 얼마나 비싼지 한번 좀 보고. 근데 여기 동네 느낌이 되게 좋다. 좀 사진을 오히려 찍었으면 좋겠는데 주차할 데가 없나? 여기 외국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. 이마트 이십사도 들어와 있어요. 생각보다 은근히 많네. 아, 르꼬르동 블루랑 같이 뭘 하나 봐요. 어, 요리, 프랑스 요리 학교죠? 거기랑 뭐 분교가 돼, 뭐 분교를 설립한 건가 뭐 그런 것 같아요. 음, 제가 가려던 쇼핑몰이 저기 있네요. 썬웨이 스퀘어. 새로 빌딩 올라간 거. 걸어가도 되겠는데 차 여기다 대고. 어떤 느낌이냐면은 성수동이 요즘은 많이 개발이 돼가지고 뭐 이렇게 패션의 거리, 문화의 거리, 뭐, 뭐 이런 느낌을 갖고 있는데, 약간 그 전에 옛날 제가 어렸을 때 보던 약간 그때 성수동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때는 정말 이렇게 공업사들 엄청 많았거든요. 이런 카페 이런 거보다는 뭐 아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, 그 시절의 성수동을. 푸드코트, 야외 푸드코트, 그죠? 오, 위에 저 커다란 게 한 바퀴 쓱 돌아봤으니까 이제 원래 가려던 서점으로 한번 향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학생들이 많이 돌아다니는구나. 여기도 또 새로 오픈한 쇼핑몰이라고 사람들이 다들 구경 왔나 봐요. <laughs> 아까 밖에서 보이던데 서점 같은 게 어디 있을까? 아우, 배도 살짝 고프고. 오, 찾았어요, 찾았어요. 저 정면에 Library by Book Access라는 곳에서, 어, 뭐야, 어우, 저기 월 클라이밍 하는 데도 있네. 저희 막내가 학교 씨씨에이로 월 클라이밍을 하거든요. 뭔가 하면은 또 좋아하려나? 여기도, 아, 다 월 클라이밍 하는 데구나.
어디로, 어디로 입장하는 거야? 아, 일 층으로 입장하는 건가 보네. 아, 근데 여기 책 찾는 그 단말기가 없나? 책 검색하는 단말기가 없으면은 참 책 찾기 힘든. 근데 아, 모르겠어요. 한번 들어가 봐야겠는데 여기는 책 검색하는 단말기가 따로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어, 예쁘게 잘 해놨다. 오, 사람들 많은 거 봐. 와, 잘 해놨다. 엄청나네. 이제 삼체 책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찾아? 음. 오, 책이 진짜 많다. 위에 장르로 되어 있구나. 음, 사이언스 픽션으로는 가야 될 것 같긴 한데. 음, 영어 책이 진짜 많네요, 여기. 사이언스, 사이언스 픽션, 사이언스 픽션이 바로 여기 위에 있었네. 음, 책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듄 시리즈 사고 싶었는데. 아닌가? 아, 별로 안 비싸네. 아, 여기 없으려나? 이게 만약에 중국계 쇼핑몰이고 이게 서점도 중국계에서 운영하는 거면은 그 삼체 중국인들이 정말로 정말로 기피하는 문화대혁명 얘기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없을 수도 있겠다, 그 생각을 못했네. 어, 여기 view가, 오, view 봐. 스티브 맥커리 사진을.
잘 걸어놨습니다. 와, 좋다. 애들 데려오면 좋아하려나? 아, 특이하게 다 거의 다 영어책이에요. 보통 말레이어 책이 잔뜩 있고 영어책은 조금 있고 뭐 이런 서점들, 제가 서점을 여기서 많이 가보진 않았는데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다 영어책이네요. 좋네. 이제 아무래도 대학교도 옆에 있고 하니까 지금 학생들도 많이 보이고 약간 더 그런 게 아닌가 생각도 드네요. 어, 이쪽으로 되게 크구나. 저 앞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. 어, 좋네. 아까 배가 조금 고팠었는데 책 보니까 배가 부르네요. 출출한 게 사라졌어요. <laughs> 어, 이런 사진집도 있고 이쪽은 예술 섹션인 것 같아요. 좋네요. 카페 줄 서는 게 엄청 기네요. 야, 여기 저기 창가 자리 앉기 진짜 힘들겠다. 아, 자리들이 있긴 한데 지금 소화를 못하는 거구나.
음, 책 구경 잘했습니다. 서점 구경은 언제나 재밌죠. 더군다나 평소에 보지 못한 책들이 이렇게 많은 걸 보니 더 좋죠. 뭘까? 어, Blind Date with a Book. 지금 무슨 내용이 들어있는지는 아무것도 몰라요. 그냥 주제만 써 있습니다. 스리랑카 Beautiful Indonesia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뭐에 관련된 책인지는 아무도 모르는. 야, 컨셉 재밌다. 한글 책도 있네요. 어쨌거나 이렇게 좋은 서점이 생기니까 좋네요. 저는 아이들이랑 책 살 일 있으면 여기를 와야겠어요. 근데 그 삼체는 여기 이제 북액세스라는 온라인 사이트 또 검색해봤더니 뭐 품절이라고 나오네요. 어, 진짜 이십사 시간 오픈이네. 아, 여기 암벽 등반하는 게 얼마인지 그것만 좀 확인을 해봐야겠어요. 야, 여기는 거의 다 중국계네. 사십이 링깃, 슈즈 팔 링깃, 뭐 이거저거 다 빌리면은 어쨌든 중국인들이 엄청 많은 쇼핑몰입니다. 그것도 특이하네. 이 동네 자체가 좀 중국인들이 많이 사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썬웨이 씨티 쪽에.
还好啦，有啦。 I just want to go see orangutan, you know.
오, 장원영이다.